저는 원래 커피라는 음료를 마시질 않았었습니다. 아, 내가 정말 무식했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됐는데 사실은 뭐 뒤도 안 보고 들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식품 산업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모티브가 많이 됩니다. 사실은 누군가는 또 꿈이 되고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될 수 있겠구나. 네, 안녕하세요. 국가식품클러스터의 1호 기업으로 입주해서 CNC 커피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안진영입니다. 저희 CNC 커피는 현재 그 아프리카, 아시아, 중미 이런 원산지를 비롯해서 각종 생두를 수입을 해서 저희가 제조 가공해서 커피 나름대로의 그 브랜드를 만들려고 현재 준비 중인 입주 기업입니다. 저는 원래 커피라는 음료를 마시질 않았었습니다. EBS 다큐를 보게 됩니다. 20분짜리 다큐를. 네팔의 어느 산의 어머니와 그 소녀 6살짜리와 15살짜리 오빠가 사는데 그 비가 오는 날 커피 나무를 안고 이렇게 막 우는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그 커피 나무를 집 근처에 심었는데 그게 유실이 된 거예요. 이제 비가 와가지고. 커피 나무 뭐 얼마 안 가는데 사서 다시 심으면 되지 왜 울까? 나중에 보니까 그 소녀에게 커피 나무라는 것은 자기 가족의 유일한 생계수단이었고 그 생계수단을 매개로 한 그 소녀에게는 꿈이었던 것이죠. 아, 미안하기도 하고 아, 내가 정말 무식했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됐는데 저 소녀처럼 누군가는 또 꿈이 되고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될 수 있겠구나. 그러면 나도 커피를 통해서 나도 또 다른 이면을 볼 수 있겠구나. 그런 걸 느끼게 됐습니다. 그리스에 보면 그 독사라는 게 있어요. 독사와 에피스테메라는 말이 있습니다. 보여지는 것만 얘기하는 것이 독사라는 말을 통상 합니다. 에피스테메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실제 그 존재가 가지고 있는 것. 그래서 우리가 커피를 볼 때는 항상 두 가지를 보면서 보이는 커피의 향도 중요하고 사실은 보이지 않는 면도 한번 생각을 하면서 본인과 우리가 가는 시간 속에 어떠한 흐름이 있는지도 한번 들여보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제가 1호 기업으로 이렇게 입주를 하게 됐는데 저는 너무나 이게 좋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커피를 전개하면 커피만 해야 되는데 이 커피만 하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원산지도 다녀야 되고 시간이 많이 튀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그걸 식품 클러스터에 들어가게 되면 내가 모르는 식품 분야의 여러 가지 지원 R&D 쪽에 도움을 받을 수 있겠다. 그럼 나는 커피만 전념을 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사실은 뭐 뒤도 안 보고 들어왔습니다. 각종 그 향미나 패키징이나 기능성 평가나 품질 안전이나 이런 지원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만족을 하고요. 그거를 잘 활용해서 커피, 저는 커피니까 커피에 대한 좋은 향미를 구현하는데 또 커피 문화를 구현하는데 제가 많이 협조를 받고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커피뿐만 아니라 식품 산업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모티브가 많이 됩니다. 사실은.
우리가 기업 활동하다 보면 여러 가지 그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진흥원에서는 그런 식품 기업이 모자라는 어떤 부분을 충족해주고 같이 손잡고 달려주고 모티브해주고 같이 R&D 해주고 이런 기업 발전을 위해서 뒤에서 이끌어주고 끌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가식품클러스터가 중심으로 돼서 우리나라 식품산업에 또한 수출 한 축으로서 역할을 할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고요. 100으로 보면 이제 한 20%? 20% 정도 온 것 같아요. 커피 한 잔을 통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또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자기 인생을 논하고 자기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걸 향유하고자 제가 준비하고 있고요. 이 커피가 어느 농부를 통해서 어느 원산지에서 왔는지 단순히 향과 맛뿐이 아니라 농부의 땀 한 방울과 그 나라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그 역사가 전체돼서 그 나라가 생겨났는지, 커피 한 잔을 통해서 사실은 단순히 한 5분간, 10분간 마시지만 수천 년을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앞으로 그런 섹션들을 모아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제가 보는 그 어떤 문화, 커피 문화를 같이 공유해서 그 공유한 문화를 같이 또 나누고 그러면서 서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된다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아닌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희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